코로나19 바이러스 상황을 위한 선한목자교회 공동기도문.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나의 백성이 스스로 겸손해져서 기도하며 나를 찾고 악한 길에서 떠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용서하여 주며 그 땅을 다시 번영시켜 주겠다. 역대하 7장 14절 말씀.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히 주님 보좌 앞에 나아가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긍휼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먼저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주를 바라보며 주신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 순종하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일상의 평안에 감사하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주어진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귀한 선물로 여기며 감사하고 소중히 여기게 하옵소서. 매번 드리는 예배의 감사와 감격을 잃어버리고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우리의 돌 같은 마음이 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림의 감사와 감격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말씀하셨는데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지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살지 못했습니다. 우리 주변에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돌아보지 못하고 나 자신과 우리만을 위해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허락하사 하나님과 이웃을 온전히 사랑하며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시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터전을 잘 다스리고 돌보라고 하셨지만 우리의 욕심과 욕망은 우리의 만족과 편리를 위해 생태계를 파괴하고 지구가 한 생명 공동체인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 주셔서 하나님의 창조, 그 생명의 아름다움을 보존하고 지키고 가꾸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코로나19 바이러스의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주님의 위로를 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전 세계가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으로 고통과 두려움 속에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며 아무것도 알 수 없고 누구의 도움도 구할 수 없으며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외롭고 힘든 자신과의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소서. 복음을 듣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소서. 위로의 성령님, 우리 모두의 고통에 귀 기울여 주시사 우리 마음의 평안을 허락해 주옵소서. 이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을 주옵소서. 수천 년 전 애굽의 온갖 재앙 가운데에서 베풀어 주셨던 유월절의 은총을 오늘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주님의 자비와 은혜로 하루속히 코로나19 바이러스의 확산과 고통을 멈춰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사망자, 확진자, 격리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지금도 전 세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하여 소중한 생명을 잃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목숨을 잃은 분들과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보내야 하는 유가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기 원합니다. 확진 판정을 받고 상실감과 죄책감에 빠진 이들에게 여호와 라파의 은총이 임하여 육체와 마음을 온전히 치유되게 하시고 치료 과정이 속히 진행되어 건강하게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확진자와 접촉하여 격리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만나게 하셔서 혹시 모를 확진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에서 자유케 되고 격리되어 생활하는 동안 어려움을 겪지 않게 하소서. 코로나19 바이러스의 치료 현장에서 수고하는 의료인 및 담당자, 봉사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여호와 라파 되시는 치유의 하나님, 세계보건기구와 각 나라 의료기관에서 봉사하는 모든 이들에게 지혜를 주시기 원합니다. 바이러스의 원인과 해결책을 하루속히 찾게 하시고 이를 위한 백신과 치료제를 개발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모든 병원마다 검사를 위해 찾는 수많은 사람들을 검진하고 확진된 사람들을 적절히 치료하고 돌볼 수 있는 여건과 환경을 허락해 주옵소서. 특별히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더 이상 생명을 잃는 일들이 없도록 하옵소서. 바이러스를 채취하고 확진 환자를 관리하는 모든 의료인들의 건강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 사랑과 지혜를 주사 가장 좋은 방법으로 환자들을 치료할 수 있게 하옵소서.
나라와 대통령, 연방과 주정부, 지방정부, 상하원, 보건당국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전 세계적 국가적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무엇보다 트럼프 대통령을 비롯하여 모든 연방, 주정부와 지방정부의 지도자들, 상하원, 보건당국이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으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미국은 청교도의 신앙으로 세워진 믿음의 나라입니다. 에벤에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을 잃어버리는 죄악을 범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는 일을 아무런 죄책감 없이 하였습니다. 그동안 미국이 하나님 앞에 지은 모든 죄를 회개하오니 다시 주 앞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게 하옵소서. 이번 일을 시작으로 다시 미국의 모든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국민 앞에 더 겸손하게 하시고 이 나라를 다스리는 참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 협력하게 하시고 맡겨진 의무를 최선을 다해 감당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코로나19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기 위한 정책들이 준비되고 실행되게 하옵소서. 국가적 방역과 치료 시스템을 이끌어 주시고 잘 정비되게 하소서. 특별히 사회 경제적으로 어려운 자들, 어린이, 노약자, 노숙자, 기저질환자 등 사회 취약계층들을 잘 돌보고 살필 수 있게 하옵소서. 캘리포니아와 샌버나디노, 로스앤젤레스, 오렌지 카운티, chino hills 주변 지역 사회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캘리포니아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많은 법들을 실행하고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소서. 캘리포니아 주지사와 chino hills 시장 및 카운티 지도자들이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오게 하소서. 이들에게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한 경제적 사회적 어려움과 혼란을 잘 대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고 모든 주민들이 서로 배려함으로 차별과 혐오가 아닌 사랑과 신뢰로 지역사회 공동체를 세워가게 하옵소서. 특히 이 지역사회를 위해 헌신하는 모든 지도자들, 공무원들과 경찰, 소방관, 주방위군, 방역당국, 보건소, 병원 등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셔서 모든 사람들을 코로나19 바이러스의 위협에서 보호하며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이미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거주하는 캘리포니아 지역 사회 공동체에도 여러 가지 심적, 물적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학교에 갈 수 없고 부모들이 아이들을 돌보기 위해 휴가를 내거나 혹은 실직을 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으며 여러 자영업자들과 식당들이 영업을 축소하거나 문을 닫아야 하는 등 큰 어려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타격을 받으며 점점 사회의 많은 기능들이 정지되어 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 확진자들이 늘지 않도록 지켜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당하거나 생명을 잃는 일들이 더 이상 없도록 주의 긍휼하심 속에서 주의 구원을 이루어 주옵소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지역사회 공동체에 만연한 두려움과 공포, 분노와 무기력감이 있습니다. 그동안 사회 속에 묻혀 살며 젖어들었던 모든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들을 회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악한 것과 죄악이 떠나가게 하옵소서. 이제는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과 생각에 새기며 이를 따라 살겠습니다. 염려와 걱정을 하지 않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위로하심과 겸손히 주를 구하며 찾는 은혜와 평안함, 성령의 충만함이 캘리포니아와 chino hills 지역 모든 영혼들에게 강력하게 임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한 이 상황이 하루속히 진정되고 일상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계기로 모든 것들이 이전보다 더 좋은 사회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 나라의 모습으로 회복되게 하소서. 한인사회 공동체와 한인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먼 미국 땅에 한인사회가 형성되게 하시고 힘든 이민생활 가운데서도 여기까지 성장하고 발전하게 인도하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한인사회와 한인교회들이 많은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동양인에 대한 차별과 혐오로 인해 두려움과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거짓 뉴스들로 인해 한인타운 및 한인 자영업자들은 매출 급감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 모든 한인들이 서로 협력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전반적으로 확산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한인 교회들이 경쟁에 지친 사람들, 이민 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 경제적, 사회적 소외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모든 한인 교회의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기도의 무릎을 통해 환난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현재 영상으로 드려지는 모든 교회의 예배 가운데 동일한 성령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이로 인해 모든 한인교회 성도들이 삶의 예배, 각 가정의 예배가 회복되며 각자가 그리스도가 거하실 처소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하루속히 모든 예배와 사역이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시고 그때까지 서로 기도하며 동역하는 교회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로 인해 복음이 더욱 증거되게 하옵소서. 복음의 능력을 통하여 지역사회가 살아나게 하옵소서. 한인 커뮤니티가 지역사회와 다민족들을 주의 사랑으로 겸손히 섬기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지켜주시고 온 국민들이 하나 되어 하루속히 코로나19 바이러스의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세계 열방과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세계 열방 가운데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소멸하여 주시고 더 이상 확산되지 않고 소멸되는 과정을 통해 모든 열방이 온 천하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여 주소서. 온 세계 열방이 불안과 염려 가운데 정치 외교적 갈등이나 차별이라는 우를 범하지 않고 서로 신뢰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연합하여 전 세계적 위기를 이겨나가게 하소서. 방역 및 치료시설 준비가 부족한 약소국들을 지켜주시고 강대국과 국제연합기구를 통한 지원이 풍성하게 이어지게 하소서. 또한 지금도 세계 여러 나라에서 복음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시는 선교사님들과 가족들을 질병과 위험에서 보호하여 주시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게 하소서. 해외 선교기관과 리더들에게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지혜와 선교 정책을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선교와 현지 사역 등이 위축되지 않게 하시며 새로운 사역이 펼쳐지는 기회가 되게 하소서. 나그네와 고아를 사랑하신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게 하소서. 선교사님들이 세운 연약한 현지 교회들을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이번 기회를 통해 5대양 6대주에 있는 모든 종족들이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모든 질병을 소멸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각 선교의 현장에서 강력하게 드러나게 하소서. 선한목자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선한목자교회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때를 위해 저희를 미국 땅 chino hills에 세우셨음을 고백합니다. 그동안 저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고태형 담임 목사님을 비롯하여 모든 목회자와 직원, 당회와 재직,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현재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역과 양육, 행사들이 잠정적으로 멈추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우리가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하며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더 성숙한 교회로 한 사람 한 사람 세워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하나님께 먼저 예배로 자신을 주께 드리게 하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구별되는 삶으로 다시 세워지게 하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이 사회적 어려움 앞에서 세상과 구별된 선한목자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셔서 연약한 영혼들을 위해 섬기고 지역사회의 어려움을 당한 자들을 살피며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선한 목자 프리스쿨을 위해 기도합니다. 선한 목자 프리스쿨 원장님과 모든 교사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맡겨진 교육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이 지역에 복음을 나누는 귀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소서. 원장님과 선생님들, 함께 일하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모든 어린이들과 각 가정의 부모들을 강건하게 붙드소서. 원장님 이하 모든 분들을 주님의 온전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평안 가운데 거하며 모든 어린이들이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는 귀한 아이들로 성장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선한목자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선한목자교회 성도들 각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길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며 그 어떤 어려움에서도 담대함을 잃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성도님들을 건강하게 붙들어 주셔서 한 사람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소서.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과 연로하신 성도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육체적으로 연약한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치유와 위로를 허락하소서. 연로하신 어른들, 부모님들이 살아가시는데 외롭거나 힘들지 않도록 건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보살펴 주소서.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연약한 지체들을 기억하여 주소서. 치유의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을 믿게 하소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소서. 이 어려운 기간을 능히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교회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집에 있는 이 시간이 도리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가정에서 배우며 말씀과 기도로 양육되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무조건적인 사랑과 말씀, 훈계로 부모들이 양육할 수 있도록 먼저 부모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성장하며 성숙하여 온전하여 지게 하소서. 이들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 능력과 힘을 공급하여 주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성령의 능력과 열매들이 각 가정에 충만하게 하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을 도와주시고 어려움을 해결하여 주소서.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시고 돌보셨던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의 일상의 필요를 채워주소서. 주께 우리의 모든 필요를 구하는 성도가 되게 하소서. 이 어려운 때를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며 함께 이겨내게 하소서. 특히 성숙된 신앙인으로 우리 주변에 두려워 떨고 있는 연약한 지체들과 불신자들을 주께 인도하며 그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는 선한목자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지금은 잠시 떨어져 있지만 우리가 다시 만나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그 날을 기대합니다. 그때 이 어려움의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잘 견뎌내어 각자의 삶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그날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주님, 이 안타까운 상황에서 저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그리운 성도들과 함께 속히 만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속히 예배의 회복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교회의 모든 기능과 사역들이 온전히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때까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든 선한 목자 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의 피난처 되시며 위로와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